도심 주택가 곳곳에 비치된 헌옷 수거함이 일부 지역에 집중 설치돼 도시 미관을 해치는 데다 좁다란 인도까지 막고 있어 주민 불편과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화성시 남양읍 택지지구 개발지역으로 새롭게 이사를 오는 세대가 많은 곳으로 골목마다 초록색 의류수거함이 곳곳에 보입니다. 주민들이 왕래가 빈번한 200여 미터 골목에는 의류수거함 10여 개가 집중 설치돼 있습니다. 아예 좁은 인도 한가운데 설치돼 주민들이 통행을 가로막고 있는 수거함도 있어 주민들은 차도까지 넘나들어야 하는 실정입니다.
의류수거함이 무분별하게 너무 많이 설치돼 있어서 그 주변이 너무 지저분하고 쓰레기도 많고 통행에도 너무 불편합니다.
이곳 남양읍 지역에만 100여 개가 넘는 의류수거함이 설치돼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조례를 제정해 의류수거함을 정비 관리하고 있는 반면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수거함이 사유재산이라는 이유로 실태 파악조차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